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2절 3상 유도전동기의 회전 자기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 계산하는 거 이런 거를 떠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제가 좀 크게 그릴 겁니다. 그림을 보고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213페이지 제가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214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가는 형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삼상이라는 게 이렇게 구성이 되죠. 자, 보십시오. 삼상 유도전동기가 어떻게 움직이느냐라고 하는 원리를 배우는 겁니다. 처음에 자, 빨간색으로 먼저 사이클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이거를 제가 그냥 뭐 임의의 R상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이거를 제가 S상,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이렇게 T상, 이제 세 개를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 S, T, R, S, T. 한번 바꿔볼까요? 이거를 S라고 하고, 이거를 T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삼상이라고 하는 거는 선 세 가닥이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계속 극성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를 첫 번째 시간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시간, 타임 1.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여기를 두 번째, 2번 시간, 여기를 세 번째 타임, 그 다음에 여기를 네 번째 타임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R, S, T 선은 세 가닥 있는데 첫째 시간에는 R은 플러스고 ST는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위에가 이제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니까 따라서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두 번째 시간에는 여기 S랑 R이 플러스예요. 플러스, 플러스, T만 마이너스. 자, 세 번째 시간에는 여기 S만 플러스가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번째 시간에는 T와 S가 플러스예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삼상이라고 하는 거는 이 단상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바뀌는 거지만 이 삼상은 이 계속 세 개의 조합이 바뀌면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는 바로 그런 시스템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아까 3상 유도전동기에서 선 몇 가닥 나온다고 했죠? 6가닥 나온다고 했죠? 왜요? 3상 유도전동기는 본체가 있게 되면 코일이 총 3덩어리가 있는 겁니다. 시작과 끝, 시작과 끝, 시작과 끝, 이렇게 세 덩어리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쪽을 R, S, T라고 하고 R 다시, S 다시, T 다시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고정자에 아까 이 모터 형태에다가 미리 선을 세 개의 권선을 미리 감아놓게 되는 겁니다. 미리 감아놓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만약에 이쪽에 들어가는 게 있으면은요, 반대편은 뭘까요? 나오는 게 있겠죠. 나오는 거, 들어가는 건 X, 나오는 건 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들어가고 이쪽으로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그렇죠? 들어가게 되면은 자기장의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만들어지고, 나오게 되면은 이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나오니까, 그렇죠? 들어가니까. 그러면은 자, 요 기초 학습을 토대로 해서 제가 3상 유도전동기가 어떻게 해서 실제로 회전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제가 이제 그림을 좀 많이 그려야 됩니다. 그림을 한번 잘 지켜봐 주십시오. 이 네 개의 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여기를 1번 구간, 여기를 2번 구간, 여기를 3번 구간, 여기를 4번 구간 이렇게 보겠습니다. 항상 죄송합니다. 3번 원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3번 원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맨 처음에 미리 이 모터의 틀에다가 코일을 감아놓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3상은 120도 이상 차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여기다가 R 그리고 S, T. 그러면은 R의 반대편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여기는 R 다시가 되는 거고, 여기는 S 다시, 여기는 T 다시가 될 겁니다. 그렇죠? 다음 이쪽도 똑같이 R, 다음에 S, 그리고 T. 여기는 R 다시, 여기는 S 다시, 이쪽은 T 다시. 이쪽도 R, 여기는 S, 여기는 T, R 다시, S 다시, T 다시. 자, 이쪽은 R, 이쪽은 S, T, R 다시, S 다시, T 다시. 이렇게 제가 미리 코일을 감아놨습니다. 이게 어떻게 감냐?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쪽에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쪽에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코일을 미리 감아놓는 거죠. 그러면은 자, 저기 앞에 이 타임 차트, 타임에 대한 거를 보시게 되면은 1, 2, 3, 4 시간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어요. 1번 구간에서는 R이 플러스, S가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죠. 그러면 저는 플러스일 때는 들어간다라고 일괄적으로 얘기를 하고요. 마이너스일 때는 나온다라고 한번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 보세요. 요 그림이랑 요 그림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타임일 때는 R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죠. 그럼 들어가죠. S랑 T는 어떻게 됩니까? 나오죠. 그럼 이게 나오게 되면 이쪽은 어떤 쪽이에요? 이건 들어가는 쪽이죠. 나오는 쪽이고, 그쵸? 다음에 두 번째 구간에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R이랑 S는 들어가죠. R이랑 S는 들어가죠. T는 어떻게 됩니까? 나오죠. 그러면 이쪽은 들어가면 이쪽은 나오는 전기가 되는 거고, 이쪽이 들어가면 이쪽은 나오는 전기가 되고, 이쪽이 나오는 전기면 이쪽이 들어가는 전기가 되는 거죠. 자, 이러한 형식으로 봤을 때 R, 세 번째 요 그림에서는 R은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S는 플러스고, 다음에 T는 마이너스. 그럼 여기도 나오고, 여기 들어가고, 들어가고. 네 번째 구간에서는 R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ST가 플러스. 그럼 여기는 들어가고 얘가 나오고 나오고. 자, 이 그림 이제 네 개만 주목해서 보십시오. 동그라미 네 개만. 그러면은 이 들어가는 방향에 따라서 각 코일을 미리 감아놓게 됐는데, 제가 자기장의 방향을 설명하게 된다면은 일단 이 세 개는 들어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장의 방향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이것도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이것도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이거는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됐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하나, 둘, 셋. 파란색이 모두 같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얘는 흡입력이 작용하게 돼서 마치 하나의 자기장으로 형성이 되게 됩니다. 이거는 반대편으로 해서 하나의 자기장이 형성되고요. 그럼 이게 뭐처럼 보이세요? 거대한 자석이 되지 않을까요? 거대한 자석. N극, S극을 가지고 있는 자석. 그쵸? 다음에 그럼 이쪽도 볼까요? 파란색. 이렇게가 하나고, 이렇게가 하나고, 이렇게가 하나예요. 빨간색. 이렇게가 하나고, 이렇게가 하나고, 이렇게가 하나입니다. 그럼 여기도 이렇게가 거대한 자석이 되는 거고요. 자, 이쪽에 나오는 거니까 N, 이쪽이 S. 이렇게가 거대한 자석이 되는 거고, 이쪽이 N, 이쪽이 S. 이렇게가 거대한 자석이 되는 겁니다. S, S. 그쵸? 지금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돕니까, 안 돕니까? 지금 회전해요, 안 해요? 회전하고 있죠. 그렇죠? 회전하고 있죠. 어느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분명히 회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디서부터 모티브가 시작됩니까? 아라고의 원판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라고의 원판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자, 원판을 놓은 다음에 이 자석을 돌리게 때 뺑글뺑글 돌리게 되면은 이 원판도 따라서 돌 것이다. 여기서 시작했어요. 그 다음. 그럼 만약에 이 코일 덩어리를 하나 놓고 여기다가 N극, 여기다가 S극을 넣고 이 자석을 돌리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원판도 따라 돌지 않겠느냐? 두 번째 모티브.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코일을 놓고 여기다가 코일을 미리 감아놓자. 미리 코일을 감아놓은 다음에 여기를 N극, S극, N극, S극, N극, S극으로 바꾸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원판도 따라 돌지 않겠느냐? 라는 얘기가 나온 거고, 여기서 바로 시작된 게 이 유도전동기의 원리입니다. 내가 한 거는 뭐예요? 내가 한 거는 3상 유도 전기, 그러니까 3상 전기를 공급해 준 것밖에 없는데 미리 코일을 감아놓으니까 지들이 알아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면서 교묘하게 이렇게 회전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이거는 극수가 몇 극일까요? 하나, 둘, 2극짜리가 되는 거죠. 2극. 그러면은 제가 지금 주파수 몇 헤르츠 줬을까요? 60헤르츠를 주게 된 겁니다. 60헤르츠. 그러면은 60헤르츠, 2극 60헤르츠이게 되면은 이게 초당 몇 번 회전할까요? 이 한 사이클이 만들어질 때 얘네들이 1회전합니다. 그러니까 1초에 60번 회전하게 되는 거고 1분에는 3600번 회전하게 되는 거죠. 2극 60Hz가 되면은요. 그래서 얘가 회전하는 속도, 이 고정자에서 자기장이 회전하는 속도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걸 우리가 동기 속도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거를 N, S, synchronous입니다. Synchronous. 동기 속도라고 부르게 되고, 이거를 식이 P분의 120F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됩니다. 물론 단위는 RPM이 되는 거죠. 분당 회전수. 여기서 F는 뭐냐? 주파수. P는 뭐냐? 극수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주파수가 60Hz이고 극수가 2다. 그러면은 7200 나누기 2니까 3600. 만약에 주파수가 60이고 4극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800이 되는 거죠. 극수가 클수록 속도가 작아지는 겁니다. 몇 바퀴 안 돌아도 관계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회전 자기장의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자. 정리. 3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원리는 어떻게 된다? 3상 유도 전동기 회전 원리는 바로 회전 자기장, 회전 자기장을 회전 자계라고도 합니다. 회전 자계다. 그 다음에 동기속도식이 뭐냐? 그러면 겉에서 이 돌아가는 그 틀의 속도가 어떻게 되냐? NS는 어떻게 된다? P분의 120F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그냥 여러분 4극 60Hz 하면은 1800이다 그냥 외워버리세요. 우리나라 대부분 사용하는 게 60Hz죠. 그 다음에 또 극수 4극이 또 많습니다. 그러니까 4극 60Hz는 1800이다 딱 외워버리십시오. 4극 60Hz는 1800이다. 이거 써버리죠. 4극 60Hz이게 되면 얼마다 이거? 1800이다. 그럼 만약에 자 4극이고 1800이면 몇 Hz냐 이렇게 물어봐도 딱 나오죠, 답이.
자, 다음 만약에 자, 이거를 3상 유도 전동기를 역회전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역회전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직류 전동기는 전기자나 혹은 계자의 코일 방향을 바꿔주는 게 되는 거죠. 역회전하려면. 3상 유도 전동기는 세 가닥 중에 아무거나 두 개를 바꾸면 됩니다. 임의의 두 가닥을 교체하게 되면은 RST가 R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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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렇게 돼서 역방향의 회전 방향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터가 거꾸로 돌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첫 시간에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책 보시게 되면은 213페이지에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 그림이. 자, 다음에 한 페이지 넘겨보게 되면 214페이지에 3-2에서 동기 속도라고 하면서 그 얘기가 또 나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215페이지에 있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15페이지의 문제. 1번. 일반적으로 10kW 이하 소용량의 전동기는 동기 속도의 몇 퍼센트에서 최대 토크를 발생하는가? 보통 이 토크 속도 곡선이 되게 되면은요, 80% 정도에 위치하는 지점에서 최대 토크를 발생하게 됩니다. 답 4번. 2번 6극 60Hz 3상 유도전동기의 동기 속도는 얼마가 되는가? 자, 2번에 6극에 60Hz라고 해요. 동기 속도 얼마냐 물어보죠. NS는 P분의 120F. P 6분의 120 곱하기 60. 얼마 이거예요? 1200. 1200 rpm 나오죠. 답 4번. 3번 동기속도 3600rpm 주파수 60Hz의 동기 발전기의 극수는 어떻게 되는가? 3번에 NS는 3600 다음에 F 주파수는 60이죠. 극수는 얼마가 되느냐 물어보고 있어요. NS는 P분의 120F인데 이게 3600이고 극수 P 모르고 그 다음에 120 곱하기 60이에요. 7200을 뭘로 나눠야 3600이 됩니까? 2죠, 2. 극수 2. 답 가번. 4번. 삼상 유도전동기의 최고 속도는 우리나라에서 몇 RPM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삼상 유도전동기의 최고 속도. 4번에 삼상 유도전동기는 우리나라는 60Hz죠, 일단. 그 다음에 극수가 가장 작은 거는 몇 극일까요? 4극이에요, 4극. 2극이에요, 2극. 그쵸? 그러니까 2극 60Hz일 때 속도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똑같습니다. NS는 P분의 120F. 이거는 P 2분의 120 곱하기 60 하게 되면 얼마? 3600이 되죠. 예. 자, 문제 이렇게 간단한 문제인데 일단 여기에서 그 배웠던 건 뭐냐면은 NS는 P분의 120F라고 하는 거고, 자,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이런 얘기를 배우게 됩니다. 여기 보시죠.
이 유도전동기가 겉에 돌아가는 속도가 있는데 안에 돌아가는 게 따라 돌아가기 때문에 속도 차이가 발생한다. 그 속도 차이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슬립이라고 한다. 그 슬립 때문에 생기는 현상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유도전동기의 회전 자기장에 대한 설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